자, 두 사건 A, B에 대하여 A 확률과 B의 확률 그리고 합의 확률이 다음과 같이 주어졌을 때 다음에 확률을 구하시오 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확률의 덧셈 정리 이용을 해서 이렇게 나타낼 수 있겠다라는 거죠. PA 더하기 PB 빼기 PA교B. 근데 얘가 10분의 7이고 얘는 2분의 1이고 얘는 5분의 2고 요거는 구하라고 하니까 뭐 x 정도로 잡아주신다라면 x 넘겨주시면 x는 2분의 1 더하기 5분의 2 10분의 7 넘겨서 마이너스 10분의 7 해주셔서 통분을 해주시면 x가 10분의 2가 그러니까 5분의 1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. X를 뭘로 잡았냐면 PA교B로 잡았습니다. 그러니까 구하고자 하는 답이 5분의 1이 되는 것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